자궁 내막의 착상 강화를 위한 치료에서 두 번째로는 내막 구조 강화 치료입니다. 나는 내막 두께는 좋대요. 항상 저 10mm 나와요. 뭐 8mm 이상 항상 나와요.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착상을 실패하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정상 두께를 가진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 자궁 내막 구조를 어떻게 탄탄하게 갖춰가는지에 따라서 착상의 접촉과 결합의 과정이 일어나느냐 안 일어나느냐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내막의 구조를 강화할 수 있도록 치료를 하게 됩니다. 착상 환경에 적합한 내막 구조를 목표로 해서 들어가게 되는데, 임신이 아니면 자궁 내막이 밖으로 탈락되면서 생리혈로 나오게 됩니다. 이 부분은 다 이제 우리가 혈액으로 보게 되는데, 혈액이 가장 중요하지만 자궁 내막을 구성함에 있어서는 밀도 있는 자궁 내막 세포의 구성과 그 안에 혈관의 분포, 그리고 혈관의 분포가 점점 밀도 있게 조밀조밀해지면서 특정 기간이 돼서는 혈관의 모양이 바뀌어야 되고 그 내막 표면에는 착상 유도 물질이 분비되기 시작해야 됩니다. 이 부분이 이루어지는 일련의 과정이 한 번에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조금씩 다른 양상의 자궁 내막 구조를 어떻게 탄탄하게 갖춰가는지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착상 유도 물질이 분비되는지 분비되지 않는지에 대한 여부가 판가름 나게 됩니다. 그래서 자궁 내막 두께가 정상적으로 잘 증식이 된다고 할지라도 이 부분이 제대로 안 되는 분들은 입원 치료가 상당히 중요하게 됩니다.